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충격적인 그래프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개의 선이 역사상 처음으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나는 미국 기업들의 총매출입니다. 보시다시피 사상 최고치를 찍고 있죠. 다른 한 선은 실업률입니다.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과거 20년간 이런 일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기업이 돈을 많이 벌면 사람을 더 뽑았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기업이 돈을 많이 버는데 사람을 오히려 자르고 있습니다. 이게 대체 왜 일어나는 걸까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물가는 오르고 환율은 1,500원까지 오르고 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AI가 사람들 일자리를 빼앗고 있다. 정말 그럴까요? 오늘 제가 명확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AI는 아직 일자리를 못 빼앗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시장의 주가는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버블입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따로 있습니다. 내년에 스테이블 코인 유동성이 폭발하면서 이 버블이 더 커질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버블인 걸 알면서도 올라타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 이 모든 내용을 10분 안에 명확하게 알기 쉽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과거를 봐야 합니다. 이 그래프를 보면은 미국 산업생산지수입니다. 지난 수십 년간 꾸준히 올라왔고 지금 사상 최고치를 찍고 있습니다. 즉 미국은 역사상 가장 많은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래 그래프를 보세요. 미국 제조업 고용입니다. 1980년 이후 완전히 폭락했습니다. 생산은 사상 최고인데 일자리는 반토막 난 겁니다. 왜 그럴까요? 기계가 사람을 대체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제조업 주가를 보세요. 사상 최고치입니다. 일자리는 없어졌지만 기업은 돈을 더 많이 법니다. 그리고 주가는 폭등했습니다. 이게 바로 기술 자동화입니다. 과거에 사람 100명이 하던 일을 이제 기계 10대가 합니다. 그럼 사람은 90명이 해고되지만 기업 이익은 오히려 늘어나죠. 이게 제조업에서 이미 일어난 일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부의 불평등과 포퓰리즘 정치 양극화가 심화화됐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질문이 나옵니다. 서비스업에서도 같은 일이 일어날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조업은 기계로 대체됐고 이제 AI로 서비스업도 대체될 거라고요. 네, 실제로 데이터를 보면은 이런 움직임이 보입니다. CEO의 40%가 2026년까지 AI로 직원을 대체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72%의 경영자가 AI가 인력 구조 조정의 주요 동력이 될 거라고 답했습니다. 또한 AI 리스킬링 프로그램 등록이 지난 2년간 폭증했습니다. 기업도 직원도 AI를 배우겠다라고 난립니다. 왜냐하면 이론적으로는 이게 가능하거든요. AI를 잘 쓰는 사람 한 명이 과거에 4, 5명이 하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제조업에서 기계 한 대가 사람 10명 일을 했던 것처럼요. 그렇다면 정말 이게 현실에서 일어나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최근 MIT 연구 결과입니다. AI를 도입한 기업의 95%가 투자 회수에 실패하고 있습니다. 95%요. 또 다른 조사에서는 중소기업 오너의 55%가 AI로 사람을 대체한 걸 후회한다고 답했습니다. AI가 생각만큼 효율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물론 챗GPT 같은 거 쓰면 편하죠. 이메일도 빨리 쓰고 보고서도 빨리 만듭니다. 그런데 이걸로 직원 5명 일을 1명이 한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오히려 혼란만 가중되고 결국엔 다시 사람을 뽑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스몰 캡 주식의 주가 지수를 보면 2021년 이후로 정체되어 있습니다. 실업률이 오르는 것과 비슷한 패턴이죠. 즉 소기업들은 AI로 비용을 못 줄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AI보다 더 급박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원달러 환율입니다. 1,500원이라는 숫자 자주 들어보셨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1997년 외환위기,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한국 경제가 크게 흔들렸던 순간들은 모두 환율 1,500원 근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500원은 심리적 마지노선입니다. 단순한 환율 상승이 아니라 물가, 기업, 부동산, 국가 신용 전부가 흔들릴 수 있는 위험 구간입니다. 더 심각한 건 이게 일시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한미 금리차 역전이 39개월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과거 최장 기록이 26개월이었는데 지금은 그걸 훌쩍 넘어섰습니다. 게다가 한국은행은 돈을 너무 많이 풀었습니다. M2 증가율이 미국의 거의 2배 수준입니다. 돈을 많이 풀면 화폐 가치는 떨어지죠. 여기에 수출 대기업들도 달러를 원화로 바꾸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 금리가 높으니까 굳이 원화로 바꿀 이유가 없는 거죠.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환율이 계속 오르려는 구조적 힘이 여러 개 겹쳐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우리 투자 전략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럼 이제 다시 돌아가서 대기업 주가를 봐야 하는 이유를 보겠습니다. S&P 500, 즉 대기업 50 지수는 사상 최고치입니다. 스몰 캡 기업들은 정체인데 대기업은 폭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기업들이 미국 전체 고용의 50%를 차지합니다. 매출의 90%를 차지하고요. 그렇다면 대기업들은 AI로 성공적으로 비용을 줄이고 있는 걸까요? 엔비디아, 메타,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모두 이익률이 급증했습니다. 이게 AI 자동화 효과일까요? 아닙니다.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엔비디아는 AI 칩 수요가 폭발하니까 가격을 올려서 팔고 있습니다. AI로 비용을 줄인 게 아니라 AI 수요로 돈을 버는 겁니다. 두 번째, 메타와 구글 릴스, 유튜브 쇼츠 같은 숏폼 콘텐츠에 광고를 더 많이 넣어서 수익이 늘었습니다. AI랑 별 상관없습니다. 세 번째, 아마존 AWS 클라우드 서비스와 아마존 플랫폼 광고 수익이 늘어난 겁니다. 역시 최근 수익 증가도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에서 나왔다는 얘기가 있는데 모르는 소리입니다. 인력 감축의 효과가 컸습니다. AI 자동화랑은 무관합니다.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빅테크들의 실적 개선은 AI 자동화 덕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AI는 비용입니다. 데이터 센터 짓는데 수십조 원 들어가고 그래픽카드를 사는데 수조 원 들어갑니다. 아직까지 명확한 수익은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버블입니다. 자, 그럼 버블이면 빠져야 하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단기적으로 AI는 실제 자동화보다 금융 버블 붕괴로 실업을 일으킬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즉 AI가 직원을 대체해서 해고하는 게 아니라 AI 버블이 꺼지면서 기업이 망해서 해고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버블은 생각보다 훨씬 오래 갑니다. 왜냐하면 유동성 폭탄이 아직 안 터졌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미국에서 스테이블 코인 법이 통과됐습니다. 아직 본격적인 실행은 안 됐지만 내년 초부터 본격적으로 실행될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묶여있던 200조 원 이상의 돈이 주식시장으로 쏟아져 나옵니다. 어디로 갈까요? 당연히 AI 관련주입니다. 즉 지금은 AI가 실제로 효과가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유동성이 들어오면 주가는 오릅니다. 그리고 블랙록이 한국을 아시아 AI 수도로 만들겠다며 최소 60조 원 이상을 투자합니다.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의 원달러 환율이 1,500원을 향해 갑니다. 이제부터 이 환율은 뉴노멀입니다. 이유는 외국인은 더 이상 환차익을 노리지 않고 실적만 봅니다. 한국인은 미국 주식에 몰빵한 지 오래입니다. 특히 한국의 기업들은 미국에 투자해야 할 돈이 많습니다. 외화를 벌어도 굳이 달러로 보유하지 원화로 바꿔야 하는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조업에서는 이미 기계가 사람을 대체했습니다. 생산은 늘고 일자리는 줄었지만 주가는 폭등했습니다. 두 번째, 서비스업에서도 AI로 같은 일이 일어날 거라고 많은 사람이 예상합니다. 세 번째, 하지만 현실은 95%의 기업이 AI로 실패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대기업 주가는 오르고 있지만 이건 AI 효과가 아니라 다른 이유입니다. 다섯 번째, AI 그 자체가 버블입니다. 하지만 내년 스테이블 코인 유동성으로 버블은 더 커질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나오는데요. 그 돈이 어디로 갈까요? 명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 주식은 대형주 위주로 가세요. 특히 지금 같은 환율 위기 국면에서 대형주가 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환율이 오르면 수출 대기업은 환차익으로 실적이 좋아집니다. 원화가 약해질수록 달러로 받는 매출이 원화로는 더 많이 잡히니까요. 둘째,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을 빠져나갈 때 대형주는 유동성이 높아서 쉽게 팔 수 있습니다. 역설적이지만 위기에는 빠져나가기 쉬운 종목이 더 안전합니다. 셋째, 아까 말한 상법 개정으로 지주사나 금융회사들이 자사주 매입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즉 환율 위기 플러스 스테이블 코인, 유동성 플러스 상법 개정, 이 세 가지가 겹치면서 한국 대형주는 삼중 호재를 받게 됩니다. 미국 주식은 엔비디아 같은 대형주 또는 스테이블 코인 직접 수혜주를 노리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사고팔고를 반복하지 마세요. 좋은 대형주 사서 지독하게 들고 가는 게 정답입니다. 그런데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아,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떤 종목이야? 특히 스테이블 코인 직접 수혜주가 뭐야? 그래서 제가 퀴즈를 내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에 집중하셨는지 확인하는 퀴즈인데요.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는 대장주 주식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문제 나갑니다. 다음 중 AI를 도입한 기업의 실패율은 얼마일까요? 1번 50%, 2번 70%, 3번 85%, 4번 95%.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있는 설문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설문은 단 30초면 완료되고 스테이블 수혜 주식 리스트가 제공됩니다. 설문은 가장 위에 제 댓글이 고정되어 있을 겁니다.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